우주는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우리 은하 속 별들은 수억 년 주기로 은하 중심의 블랙홀 주변을 돌고 있고요. 또 그 별들 주변에 행성들이 돌고 있죠. 그리고 또 행성 주변엔 작은 위성들이 맴돌고 있습니다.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우주의 모습을 보면 멀미가 날 것처럼 약간 어지러울 것 같기도 합니다. 은하 주변에 별이 맴돌고 있고 별들 주변에 행성들이 맴돌고 있고 또 행성들 주변에 달이 맴돌고 있다면 이 달들 주변에도 또 다른 작은 아기 달들이 돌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지구 주변에 달이 있듯이 달 주변에 또 다른 작은 달이 있고 또 그 주변에 더 작은 달이 있고 또 그 주변에 더 작은 달이 있고 쭉쭉쭉 이렇게 이어질 수 있을까요? 천문학자들은 이렇게 달 주변을 맴도는 또 다른 작은 아기 달들을 손자위성 또는 moon moon, 달달이라고도 부르는데요. 달달이, moon moon, 약간 귀엽기도 하죠. 과연 이 달 주변을 맴도는 또 다른 작은 달, moon moon은 존재할 수 있을까요? 우주먼지의 현자타임즈, 달 주변을 맴도는 또 다른 작은 달, moon moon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구 주변에 달이 맴돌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우선 충분히 지구의 중력에 붙잡혀 있을 수 있도록 지구에 가까이 붙어 있어야겠죠. 만약 달이 지구에서 멀리 벗어나 있으면 달은 오히려 지구가 잡아당기는 중력보다 태양이 바깥으로 끌어당기는 중력을 더 강하게 느낄 겁니다. 이렇게 중심 행성에서 받는 중력이 태양에 의한 중력보다 충분히 강해서 중심 행성에게 안정적으로 붙잡힐 수 있는 최대 범위를 힐스페어라고 합니다. 이 범위 이상으로 달이 지구에서 너무 많이 멀어지면 더 이상 지구 중력에 붙잡힌 위성이라고 볼 수 없겠죠. 바로 이 이유 때문에 태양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목토천의 행성들은 아주 많은 위성을 거느릴 수 있죠. 이런 행성들 곁에서는 멀리 벗어나도 태양 자체가 워낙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행성이 달을 붙잡는 중력이 태양에 의한 중력을 충분히 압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힐스페어의 범위가 훨씬 넓어지죠. 그래서 목토천의 이런 행성들은 단순히 행성 자체가 거대해서일 뿐만 아니라 태양에서도 아주 멀리 벗어나 있어서 훨씬 넓어진 힐스페어의 범위 덕분에 더 많은 위성을 거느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달이 마냥 지구에 바짝 붙어 있어도 안 됩니다. 달은 사실 작은 점이 아니라 부피를 갖고 있는 덩어리이기 때문이죠. 엄밀하게 보면 지구를 바라보고 있는 달의 앞쪽은 지구를 등지고 있는 달의 뒤쪽보다 달의 지름만큼 지구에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달의 앞쪽은 달의 뒤쪽에 비해서 더 강한 지구의 중력을 느끼게 되죠. 결국 달의 입장에선 앞쪽과 뒤쪽에서 살짝 다른 지구의 중력을 느끼면서 마치 양쪽으로 찢는 듯한 차등 중력을 느끼게 됩니다. 만약 달이 지구에 너무 바짝 가까이 달라붙어 있어서 달을 양쪽으로 찢어버리려고 하는 차등 중력이 달 자체의 중력보다 강해지면서 결국 달은 산산조각나게 되겠죠. 따라서 달이 너무 지구에 가까이 붙어 있어도 안 됩니다. 달이 자체 중력으로 차등 중력을 버티고 깨지지 않고 버틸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거리 한계를 로슈 한계라고 부릅니다.
목, 토, 천해, 이 거대한 행성들 대부분이 주변에 아름다운 고리를 갖고 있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중력이 강한 거대한 행성들은 주변 위성들에게 가하는 차등 중력 역시 굉장히 막강합니다. 결국 거대한 행성 주변에 있던 위성들은 강한 차등 중력에 의해서 서서히 으스러지고 파편으로 부스러져서 거대한 고리를 이루게 됩니다. 만약 우리 지구의 달도 지금보다 훨씬 가깝게 지구 정지 인공위성의 궤도의 한 절반 정도로 더 바짝 붙어 있었다면 달은 결국 산산조각나고 우리 지구도 어쩌면 토성처럼 멋진 고리를 갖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거기서 끝나지 않고 굉장히 끔찍한 우주적 재난이 벌어졌겠죠. 달이 어떤 물질로 이루어져 있는지 역시 이 로슈 한계 범위에 영향을 주는데요. 만약 달이 말캉말캉한 잘 뭉쳐지지 않는 낮은 밀도의 물질로 채워져 있었다면 약한 차등 중력으로도 빠르게 으스러졌을 겁니다. 따라서 달이 지구에 아주 가깝게 접근하지 않아도 달은 일찍이 부서지게 되겠죠. 반면 달이 잘 안 부서지는 아주 단단한 밀도의 물질로 채워져 있다면 지구에 많이 접근해도 오랫동안 부서지지 않고 잘 버틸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로슈 한계의 범위는 중심 행성에 접근하는 그 주변의 위성들이 얼마나 높은 밀도의 단단한 물질로 이루어져 있는지에 따라서도 달라지게 되는 거죠. 따라서 행성 주변에 달이 산산조각 나지도 않고 또 동시에 안정적으로 오랫동안 붙잡혀 있기 위해서는 중심 행성에서 로슈 한계보단 멀리 그리고 힐스페어보단 더 가깝게 그 중간 범위 안에 달이 놓여 있어야 하죠. 마치 중심 별에서 행성이 너무 가깝지도 멀지도 않아서 적당한 온도를 유지하면서 생명이 살 수 있는 골디락스 존이라는 범위가 있는 것처럼 행성 주변에도 달이 너무 멀지도 가깝지도 않아서 달이 안정적으로 존재할 수 있는 일종의 골디락스 존이 존재하는 겁니다. 태양계 행성들 곁을 돌고 있는 약 이백여 개의 모든 위성들은 모두 각자 중심 행성 주변의 힐스페어와 로슈 한계 그 사이 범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달 주변에 또 다른 아기 달, 문, 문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달 주변의 힐스페어와 로슈 한계 그 사이 범위 안에 이 아기 달이 놓여 있어야 합니다. 일단 달 자체가 중심 행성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야 달 주변의 아기 달 역시 중심 행성에 끌려가지 않고 달 주변에서 안정적으로 궤도를 유지할 수 있겠죠. 따라서 가능한 중심 행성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외곽 위성일수록 자신 주변에 또 다른 작은 달을 거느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아기 달 자체의 크기도 작을수록 유리한데요. 크기가 작을수록 차등 중력 자체를 거의 느끼지 않기 때문에 아기 달이 부서지지 않고 버틸 수 있기 때문이죠. 천문학자들은 주변의 위성을 거느리고 있는 태양계 행성들을 대상으로 이러한 조건을 만족하는 곳이 있을지를 찾아봤습니다. 우선 목성에선 가장 큰 갈릴레오 위성들 중에서 가장 바깥에 있는 칼리스토에서만 주변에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크기의 아기 달을 거느릴 수 있는 조건을 만족합니다. 토성 주변에선 가장 큰 위성 타이탄과 훨씬 바깥에 있는 이아페투스, 이 두 곳에서만 가능합니다. 우리 지구의 달도 이 조건을 만족하는데요. 즉 태양계 전체에서 목성의 칼리스토, 토성의 타이탄과 이아페투스, 그리고 지구의 달, 이 네 곳에서만 그 주변에 아기 달, 문, 문이 안정적인 궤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조건을 만족하는 천체들이 있는데 대체 왜 아직까지 실제 아기 달이 발견된 적은 없을까요? 그 이유는 행성과 위성들이 만들어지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난폭했기 때문입니다. 목성과 토성 같은 거대한 가스 행성들은 처음 만들어지던 그 당시에 주변의 작은 태양계처럼 먼지 원반이 크게 둘러싸고 있었는데요. 그 부스러기 원반 속에서 크고 작은 충돌이 빈번하게 벌어지면서 덩치를 키운 반죽 덩어리 몇 개가 살아남아서 지금의 위성이 되었던 것이죠. 한편 지구의 달은 오래전 지구에 벌어진 거대한 충돌의 여파로 만들어진 결과물입니다. 거의 지구 절반만한 아주 거대한 행성체가 지구와 충돌하면서 달이 빚어지는 이 격렬한 과정에서 또 다른 작은 아기 달이 계속 달에 안정적으로 머무르기는 어려웠겠죠. 대부분의 행성들의 위성 곁에 또 다른 작은 아기 달, 문문이 존재하고 있지 않다는 건 오늘날의 태양계 행성과 위성들 대부분이 얼마나 격렬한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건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문의 부재 자체가 난폭했던 태양계 형성 과정에 대한 실마리가 되는 셈이죠. 일부 천문학자들은 한때 토성의 위성들 일부에는 실제 문문이 존재했던 시기가 있었을 것이라고 추정하기도 합니다. 토성의 위성 이아페투스가 대표적입니다. 이 위성은 가운데 적도를 따라 이어진 뚜렷한 산맥 지형으로 유명한데요. 얼핏 보면 플라스틱 바가지를 두 개를 붙여놓은 느낌이죠. 천문학자들은 다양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이아페투스의 형성 과정을 추적했습니다. 두 개의 작은 미소 행성체 두 개가 충돌했고 충돌 직후 파편들이 이아페투스 주변에 맴돌면서 작은 고리를 만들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서서히 시간이 지나면서 위성 주변에 고리를 이루고 있던 부스러기들이 다시 이아페투스를 향해 떨어지면서 지금의 뚜렷한 적도 산맥 지형을 만들었다고 추정합니다. 이 시나리오가 사실이라면 한때 토성의 위성 이아페투스는 자신이 모시고 있는 행성 토성과 같이 주변에 고리를 두르고 있는 위성이었을지 모릅니다. 결국 달 주변에 또 다른 작은 위성, 손자 위성, 문문이 존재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가능하다로 정리가 되겠죠. 다만 대부분의 행성과 위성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크고 작은 충돌이 필수적으로 발생했기 때문에 그 혼란스러운 과정에서 달 주변의 작은 아기 달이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머무르기 어려웠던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이런 충돌 과정 없이 임의로 작은 소행성을 옮겨와서 달 주변에 머무르게 할 수 있다면 정말로 달 주변에 또 다른 작은 달, 문문을 만들 수는 있을 겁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인류는 오래 전부터 달 주변에 인공적인 문문을 보내왔죠. 아폴로 미션 때 달 주변을 지켰던 사령선 모듈, 그리고 최근까지 달 주변 궤도를 돌면서 달 지형을 관찰한 탐사선까지 달 주변을 도는 인공위성, 인공적인 문문이라고 볼 수 있죠. 최근 나사에서는 아예 우주정거장 같은 거대한 우주 기지를 달 주변에 건설하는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이렇게 건설된 인공적인 문문, 루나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앞으로 화성을 비롯한 더 먼 종착지를 향해 가는 중간 기지, 우주 휴게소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가까운 미래 이 루나 게이트웨이 프로젝트가 성공한 이후 인공적인 문문 여러 개가 빠르게 맴돌고 있는 밝은 보름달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인류의 또 다른 우주시대로의 서막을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바라보게 될 바로 그 날이 저는 굉장히 기다려집니다.
오늘의 영상 만들 수 있게 좋은 질문 주신 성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현자타임즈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우주먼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